가장 큰 이유는 이제 급여에 있어서 병사와 차이가 이제 거의 나지 않고, 반면 이제 의무 복무 기간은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거예요. 군무원 당직비도 군인과 똑같아요. 그냥 후려쳐서 갈아 넣고 있는 상황이에요. 안녕하세요. 군계일변 김태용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혹시 화면에 이제 보이시는 곳이 어디일 것 같으세요? 올해 삼월 페이스북 육군훈련소 대신 전해드립니다 라는 채널에 이십사 년 입주한 독신자 숙소 상태라는 제목으로 올라온 사진입니다. 군 독신자 숙소, 흔히 비오큐라고도 이제 많이 부르는데, 사진을 보시면 이제 다용도실인 것 같은데 습기로 인해서 이제 벽지는 모두 떨어져 나간 상태고 곰팡이로 가득합니다. 그런데 이제 직업군인 생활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안에 냉장고만 있는 게 아니라 주방시설도 있고 어쨌든 세탁기가 따로 방에 있어요. 그리고 방의 도배 상태 등을 보면 이것도 이제 비오큐들 중에서는 평타 이상일 걸로 보이거든요. 대부분의 이제 독신 숙소의 경우 세탁기나 주방시설은 이제 공용으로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작년 육군이 흔히 ROTC라 부르는 학군사관 후보생을 사상 최초로 추가 모집했다는 뉴스 보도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국방부에 따르면 올해 이천이십사 년 학군사관 후보생 지원율이 일 점 칠 대 일이라고 합니다. 사상 처음 지원자 미달 사태가 벌어진 이천이십삼 년보다 소폭 상승했지만은 팔 년 전 경쟁률 사 대 일에 비하면 이제 반토막이 난 상황입니다. 지난 삼공사공 간부가 군 전역하는 이유 영상에서 군 조직의 이제 든든한 허리 역할을 해야 하는 중장기 간부 전역자가 최근 급속도로 늘고 있고, 이러한 상황을 절대 가볍게 보면 안 된다고 이제 말씀드렸었는데요. 어쩌면 이제 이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국방의 미래를 책임질 초급 간부에도 지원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야구팀을 이제 예로 들면은 이제 주전으로 활용할 수 있을 만큼 몇 년 동안 키워놓은 선수가 다 은퇴해버리고 그런 상황인데 신인 드래프트에도 이제 지원자가 없다는 것이거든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그 팀은 이제 자연적으로 소멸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사, 소위, 중위 등 당직 근무할 초급 간부들이 모자르다 보니까 군무원들도 지금 이제 다 당직을 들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지난 영상에서 당직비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군무원 당직비도 군인과 똑같아요. 그냥 후려쳐서 갈아 넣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군무원의 경우는 이제 숙소도 안 나와요. 아무튼 이제 군무원에 대한 열악한 처우도 심각한 문제인데 다음에 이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군 간부에 지원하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이제 급여에 있어서 병사와 차이가 이제 거의 나지 않고, 반면 이제 의무 복무 기간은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거예요. 의무 복무 기간을 이제 비교해 보면 해군 해병대 ROTC는 이제 이십사 개월, 육군 ROTC는 이십팔 개월, 공군 ROTC는 삼 년, 학사장교 간부사관도 삼 년, 삼사관 학교는 이제 육 년, 육사는 십 년, 부사관은 사 년 이런데 병사로 입대한 경우에는 이제 십팔 개월에서 이십일 개월밖에 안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병장 봉급은 이제 내일 준비 적금까지 포함하면은 이천이십사 년은 백육십오만 원, 이천이십오 년은 이백오만 원인데, 그럼 이제 하사나 소위 일 호봉 기본급과는 거의 차이가 안 납니다. 또한 이제 업무 강도가 초급 간부님들 다 잘 아실 텐데 일 정말 빡세거든요. 이것저것 잡무들도 많이 해야 되고, 그런데 이제 아래로 병사들 눈치 보고 위로는 이제 상급자 눈치 보고 그래야 되거든요.
반면 이제 병사들의 경우에는 이제 과거와 다르게 일과 이후나 휴일에 이제 휴대폰도 쓸 수가 있고 훈련 열외나 이런 것도 이제 과거에 비해서 훨씬 자유로워졌는데, 그에 비하면 이제 초급 간부들이 병사들에 비해서 이제 갖는 메리트가 거의 없습니다, 이제는. 이와 관련해서 이제 정부에서도 좀 심각성을 알았는지 대책을 마련하고 있다고 합니다. 앞서 언급한 내일 준비 적금은 이제 현재 사백만 가입할 수가 있는데 내년부터는 이제 임관 이 년차 이하인 초급 간부로 확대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해요. 더불어 이제 초급 간부의 수당 인상도 추진하고 있다고 하고요. 이와 같은 이제 초급 간부들에 대한 급여 인상 등과 관련해서 예산 부족 등을 이제 이유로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이제 북한과의 대치 상황에서 국방의 중요성은 다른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할 거예요. 초급 간부로서 이제 군 지원 기피 현상은 이제 정말 심각하게 바라봐야 하는 문제이고요. 현재 지금 군에서 간부로 복무하고 계신 분들이나 군 간부로 계시다가 전역 지원해서 이제 나오신 분들은 잘 알고 계실 텐데, 소위 땜빵식 해결책이 아니라 진지하고 실질적인 해결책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많은 국민들께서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